여호수아 18장 1절부터 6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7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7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아멘. 예, 계속해서 땅 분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다 지파가 땅을 분배했고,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분배했고, 므낫세 지파가 땅을 분배했습니다. 자, 어저께는 슬로브핫 딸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할 때는 조건이 남자여야 되고 20세 이상의 사람들만 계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대에 차출했고 세금을 징수했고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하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딸들밖에 없어요. 자, 중동 지방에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남자가 없다 그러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슬로브핫 5명의 딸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수아 앞에 나아갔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지도자들과 제사장과 여호수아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서 약속하신 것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을 때 땅을 분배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 때문에 이 땅을 유산으로 남겨준 것에 대한 법을 하나님이 제정하시죠. 어떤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아들이 없어요. 그러면 그 땅을 딸들에게 상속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딸이 없어요. 그러면 이 남자의 형제들 중에서 그 땅을 상속시킬 수 있었습니다. 근데 형제도 없습니다. 그러면 아버지 때로 올라가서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가 있는 것을 보고 그 땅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 때에도 형제지간이 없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땅을 주라는 규례가 슬로브핫 딸들을 통해서 제정이 되었습니다. 자, 슬로브핫 딸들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담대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모세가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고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올 때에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에 있는 금을 빼가지고 녹여가지고 작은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저들을 싹 쓸어버리고 모세를 통해서 새 민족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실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히 기도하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 백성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만들어 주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이들을 멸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드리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계획을 철회하시고 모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슬로브핫 딸들이 이렇게 약속을 주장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주십시오. 여자들 몸이었지만 담대하게 나가서 자기들의 지분을 차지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우리 담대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너의 담대함을 잃지 말라. 이는 큰 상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담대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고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서 전쟁한 지 7년이 됐습니다.
7년 동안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아이성이 무너졌어요. 저 남방 연합 족속들이 무너졌어요. 북쪽에 있는 연합 족속들이 무너졌어요. 근데 이 전쟁을 수행할 때 본부 역할을 했던 땅이 어디냐? 길갈이라는 땅이었습니다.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죠. 요단강 중심에서 돌 12개를 취해라. 그리고 길갈에다가 12개의 돌을 세워라. 그리고 이 요단강을 갈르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너희 앞에 요단강과 같은 어떤 어려움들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앞세우고 기도하는 자 앞에서는 어떤 요단강이라도 갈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너희에게 보여주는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12개의 돌을 취해서 이 탑을 쌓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길갈입니다. 길갈은 12개의 돌로 세운 다음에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을 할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돌을 세웠던 곳입니다. 자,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전쟁을 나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힘을 길러야 되고 체력을 비축해야 되고 잠도 많이 자야 되고 훈련도 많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셨죠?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행하면 최소한 3일에서 일주일 동안은 아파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비이성적이고 불합리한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아멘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할례를 받았던 장소가 길갈이었습니다. 길갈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장소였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철저하게 순종함을 보이는 장소였습니다. 이런 길갈을 중심으로 7년 동안 전쟁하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다음에 도착한 땅이 어디냐? 바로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자, 실로라는 땅에 도착했어요. 실로에 있다가 회막을 세우고 그리고 이제 실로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실로에 정착하고 여기에서 약 300년 동안이나 머물면서 무슨 일을 했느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아침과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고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마다 성막에 와서 기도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의 중심지, 기도의 중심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중심지의 역할을 한 곳이 바로 실로 땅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성막이요, 이 300년 동안 머물다가 잠깐 놉 땅으로 갔다가 그리고 기브온으로 갔다가 기브온에 있을 때는요, 법궤가 다윗의 궁궐 앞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다가 법궤를 모셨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 시대에는 법궤는 예루살렘에, 그리고 이 성막은 기브온에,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가지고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바로 기브온 땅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에 바로 그곳이 성막, 새로운 성막 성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실로 땅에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하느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전투하는 사람들에서 뭘로 바뀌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제사 지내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물어보는 그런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도요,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우리가 실로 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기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곳, 정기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곳이 실로 땅입니다. 여러분에게 우리 이 시간은 새벽기도 시간이죠. 바로 이 새벽기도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실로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모든 문제마다 어려움마다 물러가고 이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실로의 시간이에요. 자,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전쟁을 끝내고 어려움이 끝나니까 이제 백성들이 게을러졌습니다. 게을러지고 현실에 안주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 땅을 다 점령했느냐? 땅을 다 점령 못했어요. 땅을 다 분배했느냐? 아직 7지파가 땅을 분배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움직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그들을 질타하죠. 자, 우리 한번 2절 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예. 여호수아가 안주하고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가서 움직이기만 하면 그냥 땅을 얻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지금까지 다른 지파도 그랬어요. 유다 지파도 그랬고, 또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또 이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다 이렇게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자전거를 타면 어떻게 합니까? 자전거를 타면 페달을 부지런히 이렇게 움직여야 자전거가 안 쓰러집니다. 계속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지 자전거가 앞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호숫가에 떠있는 백조 예쁘죠? 안 움직인 것처럼 보이죠? 근데 밑에서는 몸이 가라앉지 않도록 계속해서 발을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현상이 유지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현실에 안주했어요. 안주할 때 항상 어려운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있다가 이제 베델을 향해서 올라가죠. 왜요? 하나님께서 나를 성공하게 하시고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이곳에 와서, 이곳이 어디입니까? 베델 땅이죠. 베델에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예배하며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소원을 했어요. 소원. 근데 베델을 저 지척에 앞두고 숙곳이라는 곳에서 2년, 세겜이라는 곳에서 8년을 있으면서 올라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세겜 땅에 있어 보니까 물도 좋고 산도 좋고 나무도 많고 세겜 땅에 안주했단 말입니다. 사명을 망각하고 자기 자리에 안주할 때 딸 디나가 동네 구경을 갔다가 추장의 아들에 의해서 강간을 당하게 되고, 이것 때문에 분노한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 사람들에게 할례를 하게 되면 우리가 여동생 디나를 너에게 주겠다. 할례를 했어요. 할례 때문에 아파가지고 누워있는 세겜 족속들을 쳐들어가서 거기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혈투극이 발생했어요. 이때 야곱이 깨닫습니다. 내가 베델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곳에서 안주하다가 이런 일이 발생했구나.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캐나다는 은퇴가 62세, 제가 있을 때 62세였거든요. 근데 62세에 은퇴하고 은퇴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조사해봤더니 세상에 은퇴한 사람들의 거의 반절이 5년 이내에 죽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를 조사해보니까 캐나다는 출근을 되게 일찍 합니다. 막 6시, 7시에 막 나가요. 거기는 일하는 시간이 약간 변동성이 자유롭게 주어졌어요. 새벽에 5시, 6시에 일어나가지고 부지런히 챙겨서 일하고, 그리고 사람이 몸 움직이니까 이제 입맛이 살지 않습니까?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막 부지런히 뛰고 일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은퇴를 하니까 5시에 6시에 일어나는 사람들이 9시, 10시에 일어나고 그 다음에 입맛이 없으니까는 밥도 불규칙적으로 먹고 생활도 불규칙적으로 하다가 그러다가 반절 정도가 5년이 돼 가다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졸리고 몸이 힘들지만 잠을 깨우고 몸을 움직이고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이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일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게 축복인 거예요. 몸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게 축복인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있고 내가 예배하고 있고 내가 전도하고 있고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다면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안주하는 게 문제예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고 있겠느냐. 지금 일곱 족속이 움직이지를 않는 거예요. 이때 제시한 것이 가서 두루 돌아봐라. 그리고 지적도를 그려가지고 와라. 일곱 지파니까 일곱 개의 땅으로 나눠서 서로 의논해가지고 너희가 원하는 땅을 가서 보고 지적도를 그려가지고 오너라. 자, 우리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4절 보겠습니다. 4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각 지파에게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안주하고 있는 일곱 지파에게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 있으면 가라. 가서 두루 돌아다니면서 봐라. 그리고 그리라는 거예요. 그리라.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방법이 신기합니다. 우리가 창세기에도 앞에 읽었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 좋은 땅을 취해가지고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이 힘들어서 헤브론 땅에 도착한 다음에 거기서 제사를 지내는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눈을 들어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네가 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조용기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습니까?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속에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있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맡기고 끊임없이 기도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안주하지 말고 두루 돌아봐라. 그리고 그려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정말 영적인 거룩한 욕심, 우리가 마음속에 얼마든지 품으셔서 자녀들을 향한 여러분의 그 어떤 소망 마음껏 품으셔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그 여러분의 소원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를 만족해 하시고 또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주시는 하나님이라 하셨습니다. 마음껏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기도하는 제목마다 이루어지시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자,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해야 될 일을 내일로 차일피일 미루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부지런히 움직일 수 있는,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봉사할 수 있는 신앙의 부지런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바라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 사모하는 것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믿음으로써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안주하고 현실에 안주하고 움직이지 않고 우리 하나님, 우리가 신앙이 정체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무서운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는 부지런히 움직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부지런히 기도하는 자, 예배하는 자, 찬양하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자, 부지런히 움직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조금 더 앞을 향하여 담대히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사 믿음의 눈을 주시고 바라보게 도와주셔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